여주 도자기 축제가 오는 19일부터 열하루 일정으로 신륵사 관광지 도자세상 일대에서 진행됩니다. 올해 눈길을 끄는 것은 지난해 새롭게 출범한 여주세종문화관광재단이 주관하면서 축제의 색깔이 달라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신승훈 기자입니다.
국내 전통 생활 도자기의 60%를 생산하고 있는 여주시는 국내 최대 규모의 도자기 생산 지역이지만 최근에는 불황과 코로나로 인해 공장의 절반가량이 문을 닫거나 운영을 중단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오는 19일부터 열리는 여주 도자기 축제는 도자업계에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여주의 역사성을 가지고 있고 여주만이 가지고 있는 도자기의 환경과 어떤 변화에서 받아들여야 될 입장인데 잘 만들어서 시민들한테 아니면 도예 애호가들한테요 잘.
3년 만에 다시 열리는 제35회 여주 도자기 축제는 이런 도자업계의 바람과 함께 여주시의 관광 활성화까지 담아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지난해 문화재단에서 문화관광재단으로 새롭게 출범한 후 이번 축제에서 그 변화를 두드러지게 보여주겠다는 뜻을 보였습니다.
어른들만을 위한 축제라는 인식이 좀 많이 팽배되어 있는데 그거를 좀 세대를 통합하는 젊은 세대들까지 아우를 수 있는 축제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개념에서 출발을 했고요.
대형 음악 프로그램을 유치하고 유명 연예인의 토크쇼까지 축제에 담아내면서 대중성을 크게 강화한다는 입장입니다. 여기에 젊은 층과 어린이들을 위한 계획도 수렴하면서 종합 관광 문화 행사로서 도자기 축제를 변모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또 이제 어린이들을 위해서 EBS 펭수도 직접 출연을 해서 도자기 만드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교육적인 차원도 같이 배치를 했습니다.
다시 봄, 꿈꾸는 자기들을 위해서라는 주제로 열리는 여주 도자기 축제. 천년 도자의 전통을 이어가면서도 생활 속에서 쉽게 자주 접하는 도자기를 만들고 또 그 축제는 누구나 즐길 수 있도록 하겠다는 복잡한 과제를 안고 오는 19일부터 11일간의 일정을 시작하게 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